사이퍼즈.
그러니까 잡무로는 피할 수 있으니까 뭐 용성도 잡무하고 참철도 잡무하고 하잖아요. 그 중에 아이작 궁이 잡, 맞, 맞잡 말고 잡무를 하기가 쉽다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. 야, 씨발 잡기 썼냐? 트로베? 존나 서럽네. 먹었다. 어?
황혼 저편, 다른 하늘이 열리는 곳으로 데려다 주겠소.
나대지 마라.
와, 뭔데 이 병신 게임 이거? 이거 유명하잖아요. 제, 제 캐리 되게 꼬라박네. 맞고 싶어가지고. 어, 못 먹겠지? 많이 지났어. 나이스. 뭐야? 어? 아니, 씨. 와, 미친 게임인가? 와, 씨발, 진짜. 와, 아슨? 아니, 어. 할 말이 없네, 씨발. 아니, 어떻게 된 거냐면, 제가 팬텀 스텝 쓰고 나서 두 번 쓰려고 했단 말이에요. 쿨감 먹으니까. 두 번 쓰려 하고 스펠 연타를 했어. <laughs> 근데 굳네, 저 상태로. 이거 나중에 한 번 더 실험해봐야겠다. 뭐야, 마이크 꺼져 있었네? 아, 씨발. 아, 존나 혼자 떠들고 있었는데 또. 왠지 사람들이 아무 말도 없더라. 나는 말을 존나게 많이 하는데.
네, 멋진 루이스를 슈발롬이 돌았나. 아, 저 새끼 건방지네. 이건 와, 갓겜. 뭔데? 아이, 뭐, 씨발. <laughs> 지랄, 씨발. 아, 병신겜. 아, 진짜 개바야.
하늘의 기운이 느껴.
존나 잘 끌었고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와, 씨발, 나이스. 끊어. <laughs> 움켜내가지고 맞네, 저게. 비행 쓸 것 같은데? 막, 무음 비행 같은 거. 그리고 뒤를 한번 봐주고. 계속 안 보이니까.
깨끗한 거야. 진짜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이고, 피했다. 어퍼 각제죠. <laughs> 무연격?
나 어림도 없.